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어서와 친구들! 난 볼트야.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코멘터리에 온 걸 환영해. 다들 본편을 더 재미있게 즐길 준비는 됐어? 그럼 함께할 대원을 소개할게. sammy, 어서 들어와.
쌤이다. 오늘도 코멘터리를 도와주러 왔지.
좋아! 그럼 새미와 함께 오늘의 코멘터리 잽싸게 출동이다!
우와! 너무 멋지다!
이야, 명작은 봐도 봐도 좋다니까.
지난번에도 영화 얘기를 하던데.
아, 그 박물관 영화? 생각난 김에 또 볼까나?
<laughs> 어련하시겠어.
아니다! 뒤로 감기 좀 해봐. 나 이거 한 번만 더 볼래.
에이, 하여튼간 다들 기다린다. 넘어가자, 볼트.
이 탐험가 볼트에게 구해달라고 빌지나 말라고.
탐험가 볼트? 하, 유치하군. 난 함정 따위엔 당하지 않아.
아, 그래? sammy, 위험해! 피해야 해!
어?
아, 당하지 않는다면!
다들 모였군. 이걸 보게. 이건 블루시티의 오랜 유물인 황금상이다. 저 멀리 사막에 있는 지하 대동굴에 보관되어 있지. 그런데 이 황금상을 악테온이 노리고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다. 악테온이 이 보물을 훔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유물을 확보해 안전한 곳으로 이송해야 한다.
우와! 그럼 유물을 찾으러 동굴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야호! 드디어 탐험가 볼트가 모험을 할 때가 왔구나. 이야!
수리비 꽤나 나오겠군.
잘못했습니다.
수리비는 네가 한 달 동안 게임에 쓸 돈으로 해.
안 돼! 내 게임!
네, 사령관님!
이게 그 전설의 황금상이군.
어디? 어? 아니, 누구야?
장애물을 모두 없애줘서 고맙군. 황금상은 내가 가져간다.
당장 내려놔!
찌니!
아, 잡았어!
<laughs> 이 동굴 곳곳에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해놨으니 어디 한번 열심히 빠져나가 보라고. 잘 있어라. <laughs>
후후, 죽는 줄 알았네.
동감이다. 두 번 모험했다간 정말 큰일 나겠어.
그래도 좀 두근거렸지? 위기를 헤쳐나가는 탐험가 미니 특공대!
<laughs> 좀 멋있긴 하군.
어서 캡틴 커맨더에 탑승해 디그맨을 추격하도록.
네, 알겠습니다.
오늘 코멘터리에 함께 해줘서 고마워, sammy.
별 말씀을. 나도 즐거웠다.
그럼 다음에도 또 보자. 친구들 안녕.
다음에 보자고.
정의를 지키기 위해 악당들과 싸우는 우리의 영웅 최강경찰 미니 특공대.